어, 우리 김주원 Remnant 잘했죠? 예. 아, 확실히 Remnant는 다르네. 그냥 혼자 다 해버리 그냥. 아, 아주 간단해서 좋네요. 어, 때로는 상대방이 못 알아들으면 그냥 선포가 끝나는 거야. 예, 감사해요. 개인 양육 한 거 제가 한 거 있지요. 동영상. <clears throat> 어, 그것을 참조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시면 어, 조금 여유 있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구원의 길 활용법. 오늘 Remnant Day인데요. 우리 Remnant들은 앞으로 이 지금 보통 일이 아니에요. 재앙 막는 <clears throat> 재앙 막는 Remnant. 어, 재앙을 막아야 돼. <clears throat> 어, 재앙을 막는 것은 결론부터 말하면 어, 오직 복음밖에 없어요. 지금 우크라이나와 어, 우리 러시아가 전쟁이 일어나는데 재앙이거든요. 이거 어떤 재앙이냐? 그 두 나라가 싸우는데 전 세계의 재앙이 들이닥쳐요. 어, 지금 어, 휘발유 값이나 이렇게 올라본 적은 처음이거든요. 어? 앞으로 더 오를 겁니다. 어, 여기 그 우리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정반대편에 어느 나라가 있는 줄 알아요? 지구. 우리나라가 여기 있는데 정반대편에 있는 나라. 어? 아, 모를 줄 알고 제가 알아갖고 왔거든요. 아르헨티나. 아, 여기서 빵꾸를 뚫으면 딱 아르헨티나가 나와요. 그런데 이 아르헨티나는요, 물가가 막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막 그렇게 올라요. 보통 일은 아니지. 나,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났어요. 우크라이나에서 어, 이런 그 <clears throat> 식량이 어, 많 전 세계로 수출이 많이 됐는데 식량을 수출 못하게 다 막아버려요. 어, 그럼 어떻게 될 거예요? 큰일 났잖아요.
또 러시아에서 석유, 원유, 가스 이런 거 안 주면은요, 그걸 차단해버리면 전 세계 난리가 납니다. 지금 어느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라니까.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답도 오직 예수, 복음 이것밖에 없거든요. 어, 지금 이 시대는 우리 렘넌트들이 꼭 기억해야 돼. 질병 시대, 정신병 시대가 도래, 도래했어요. 큰일 났죠. 원인도 몰라요. 귀신 들렸는데 귀신병으로 귀신병 시대. 어, 어, 이게 사람들이 지금 이 네피림 시대가 다가왔다. 어, 그래서 지금 현장에는요, 재앙이 막 밀어닥칩니다. 재앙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개인의 종말이 있잖아요. 시대의 종말이 있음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지구 문 닫을 때가 있어요. 문 닫을 때가 있거든요. 지구. 지구 딱 끝날 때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개인의 종말은 어, 그렇죠. 우리 뭐 인생들이 언젠가 다 가잖아요. 그래. 어려움이 오잖아요. 죽음. 시대 시대마다의 종말이 있어요. 하나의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도 그 시대의 종말을 예고하는 거거든요. 지구 종말이 오거든요. <clears throat> 이런 문제들을 이걸 어떻게 막아야 됩니까? 이걸 어떻게 막아야 돼요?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이 요 재앙을 막기 위하여서 열심히 노력들을 하고 방법을 강구를 하죠. 특별히 삼 단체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죠. 왜? 인간의 힘 가지고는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는 한계가 왔죠. 그래서 이 영적인 부분을 터치를 하면서 이 귀신 들리게 만듭니다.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어, 지금 그 우상, 귀신 문화. 귀신 문화가 지금 창궐 있고요. 앞으로 뭐 전 세계가 더 좋아지겠다 그런 법은 없습니다. 이 세상을요 앞으로 뭐 더 나아지겠지 그거 착각하지 마세요. 이 땅은 어차피 망합니다. 장망성이라고 그랬어요. 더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주님이 빨리 오셔야 돼요. 오시를. 신전들, 우상들을 통해서 이거 뭐, 어, 이 전부 다 알고 보면은 여기 지금 네피림 시대고 요 악령의 역사예요. 악령의 역사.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요 부분만 좀, 아, 이 시대가 이런 시대구나, 요것만 딱 알고 있어도 많은 부분 예, 알게 될 겁니다. 재앙이 시작됐어요. 재앙. 그래서 보세요. 복음 없는 번영, 번성. 그렇죠? 창세기 육 장 일 절. 복음 없이 막 사람들이 힘을 합해가지고 막 잘 되게 해보려고 막 몸부림을 칩니다. 이게 복음이 없는 번성은 결국에는 재앙을 초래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을 하고 실패합니다. 그게 창세기 육 장 이 절이죠. 지금도 똑같아요. 복음 가진 사람이 복음 없는 사람하고 막 결혼한다. 위험하죠. 훈련 실컷 잘 받아놓고 바깥에 가지고 복음 전혀 없는 사람하고 만나가지고 살면서 고생하는 렘넌트들이 있다니까요. 그게 있단 말이에요. 어, 우리 렘넌트들은 어, 결혼관을 분명히 해야 되고요. 그냥 결혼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결혼하기는 쉽지만은 결혼을 유지하기가 어렵잖아. 어? 자녀 낳아보세요. 얼마나 어려워요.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이 같은 사람하고 결혼해야 돼요. 영이. 어? 영이 다른 사람하고 결혼을 한다. 그게 어떻게 한 몸이 되겠어요? 하나가 되겠어요? 안 되죠. 그러니까 결혼 생활이 지금 다 결혼도 안 하려고 할 뿐만 아니라 결혼, 결혼이 자꾸 무너지죠. 아, 무너지게 돼 있어요. 렘넌트로 꼭 이걸 알아야 돼.
우리 김주원도 결혼 앞으로 할 거죠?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결혼할 거죠? 예? 아, 잘했어요. 결혼하세요. 예? 가급적 빨리 해도 돼. 예? 예. 그래요. 사귀는 사람 있어요? 아직 없어요? 아, 아직 없어요. 예. 우리, 우리 박지정 우리 군선교사님 결혼할 거예요? 할 수 있으면 한다고. 예. 아, 결혼하세요. 예? 결혼해요. 예? 예. 아무나고 하면 안 돼. 맞지? 또 군, 군생활 해가지고 막 군생활 하면서 막 주변에 막 걸어다니는 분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무나 만나가지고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되고. 예. 어, 언약 가진 사람하고 다 결혼을 해야 돼. 이렇게. 아니면 정 없다. 그러면 불신자 만나는데 그 사람 영접시켜가지고 제자로 확실하게 만들어 놓고 난 이후에 이제 하든지. 예? 주원이 알았지? 예? 그거 참 쉽지 않아, 그치? 이미 다 훈련된 사람하고 해. 그 쉽지. 예? 예, 그래요. 아무나하고 만나면 안 돼. 예? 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결혼이 이렇게 가정이 이제 막 하나님이 싫어하잖아요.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이제 뭐 네피림 시대, 이거 귀신 문화예요. 쉽게 말하면 네피림 시대라는 것은 귀신 문화. 창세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어두움에 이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 흑암이 가득 차버리죠. 재앙이 이렇게 되니까 임박하죠. 재앙이 임박할 수밖에 없죠. 이렇게 가면은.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볼 때 죄악이 관영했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볼 때 사람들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시면서요, 그들의 생각과 마음이 악해져 버렸어요. 악해져. 악해. 악한 마음, 악한 생각. 그러니까 감사할 줄도 모르지. 예? 감사할 줄도 몰라. 아니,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받아놓고도 감사할 줄 모른다니까. 참 대단해.
이러니까 하나님이 탄식을 하시죠. 하나님이 사람 지었음을 탄식하시고 그러면서 안 되겠다. 이러니까 재앙을 선포하죠. 홍수를 예고를 해요. 아, 이 땅을 내가 홍수로 물로 다 쓸어버릴 것이다. 이 시대 가운데에 깨달은 언약 가진 자 하나 나타났다. 그게 바로 누구냐면은 노아예요. 노아. 노아. 그래서 이 재앙을, 이 재앙을 막아요. 재앙 막는 Remnant. 재앙 막는. 그래야 돼. Remnant가 소망이에요, 진짜. Remnant. 예? 재앙을 막아야 돼. 그 시대 가운데 재앙을 막았던 노아. 뭘로 막는가, 재앙을? 너는 다른 거 없다. 홍수가 이제 홍수가 어, 비가 내리면 홍수로 쓸어버릴 텐데 하나님이 노아에게 뭘 지어라고 그랬어요? 방주를 지어라. 방주를 짓는데 너를 위하여. 우리가 구원의 길을 그리는 게 방주 짓는 것이죠. 우리가 전도하는 게 방주 짓는 건데 우리가 구원의 길을 계속 그리면서 복음에 집중하면 그게 누구를, 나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나를. 내가 살아요. 내가 힘을 얻어요. 너를 위하여. 너의 후손을 위하여. 다시 말하면 렘넌트를 위하여서 방주를 지어라. 우리 후손을 위해서도 우리는 방주 운동을 계속해야 돼. 누구를 위하여서? 생명 보존을 위해서 방주를 지어라. 그거 보세요. 방주가 답이요. 방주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외에는 답이 없어. 아무리 뭐 하고 나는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있다. 다른 머리 쓰지 말라니까 오직 예수밖에 없어요. 답이 오직 예수더라고. 왜? 우리가 지금 예수님 만난 사람들의 변화를 보니까 전부 다 예수 만나면 다 변해. 예수만. 다 변하잖아요. 다 변해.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기억하고요. 어, 어떠한 살아가면서 문제와 어려움과 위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이런저런 일들이. 예? 항상 우리가 말씀 듣죠. 문제가 있는가? 거기에는 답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렇죠. 뭔가 모르게 막 갈등이 있는가? 갱신하면 돼요. 자꾸만 나를 돌아봐요. 다른 사람 얘기하지 말고. 어, 왜냐? 목사님 해보니까 그러더라고요. 다른 사람이 문제가 아니야. 결국에 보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이 있어. 렘넌트들이 관심이 있다니까. 이게 내가 바꾸면 응답이 나타나. 이게 내가 안 바꾸고 나를 갖다 그대로 꿈쩍도 않고 내가 있다. 그러면 어, 역사는 멈추는 거죠. 안 되게 돼 있는 거죠. 이게 복음을 들으면 들을수록 자신이 보이더라고요. 위기를 만나는가? 전부 다 기회더라 이 말이죠. 예. 이게 재앙을 만난 이 시대 가운데 요 비밀을 딱 가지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응? 아, 우리가 세상에 나가잖아요. 세상에. 세상에 나가면 세상을 아, 부러울 만한 것들이 많아. 부러울 것 없다. 우리 다 가졌어요. 그리스도, 하나님 자녀. 부러울 것 없어요. 세상에 나가면 두려워할 만한 것이 맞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어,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이런저런 일이 있을 때에 어? 세상을 또 너무나 또 우습게 보지 말라. 우습게 보면 안 돼. 우습게 보지 말아라. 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어, 딱 하면 돼요. 우리 렘넌트 꼭 잊어버리지 마라. 재앙을 막는 우리 렘넌트들. 그렇죠? 왜냐? 질병시대. 이야, 우리가 몰라서 그러죠. 어? 제가 지난번에 본 그 시사 프로그램 보니까요. 진짜 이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더만. 그렇게 많아요. 생활이 안 돼, 생활이. 너무 힘든 사람들이 너무 많아. 어? 상처 때문에 너무 괴로워. 어?
그런데 우리가 볼 때 이런 뭐 우리끼리 이렇게 보니까 그러지 말아요. 지금 이 우리 한국 땅에요, 장애로 고통받는 사람이 이백만 명이 넘는답니다. 이백만. 아, 참. 우울증 환자들은 엄청 많고요. 보통 문제가 아니라. 귀신병, 알지도 못하는 귀신병 시대. 재앙이 막 들이닥칩니다. 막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그런데 지금 이 문제에 대한 대안으로 삼 단체가 영적인 것을 가지고 나와서 접신을 시킨단 말이에요. 귀신 문화 가지고. 이상하게 뭐 요즘 티비 채널, 채널 같은 데 보면은 뭔 그렇게 무속인으로 나와가지고 뭐 점쳐주고 부채도사 뭐 이런 게 나오더라고. 뭐, 나 그거, 그러고 없었으면 좋겠더만. 왜 그 뭐 그 무당 옷을 입고 뭐, 아, 부채 하나 들고 쫙 이러면서 와서 물어보고 그러면서, 아, 나 지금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그런 거 왜 그런 것을 하는지 모르겠어. 그런 거 보지도 마세요. 지금 재앙의 시작이에요. 복음 없이 번성하는 거 위험한 거거든. 그러니까 결혼을 다 실패하지. 네피림 시대가. 하나님이 그것을 다 보고 있다니까요. 다 이렇게 사람들이 악해져 버렸어요. 그 시대에 Remnant 하나가 일어났는데 그게 노아라. 은혜를 입은 자. 노아를 통하여서 그 시대를 살리잖아요. 다 홍수 가운데 빠졌는데 방주로 돌아오라고 해도 안 돌아와. 그 가족은 다 구원받죠. 방주 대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아래 있으면 어떠한 재앙도 우리를 다 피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걱정 없어요. 예수 믿는 건 간단한 이야기 아니라니까. 피 바른 집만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요. 그 피가 도대체 뭐라, 뭐라고 말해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 이름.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알고만 있어도 돼요. 자, 구원의 길 활용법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 할까요? 근데 여기 적을 데가 없어 지금. 적을 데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Remnant Day를 허락하시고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우리 Remnant들이 이 시대를 보는 눈을 열어주셔서 재앙 막는 Remnant로 지금부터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이 시대를 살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